10번 전체집합 U는 원소가 X래. X는 뭔데? X는 24 이하의 자연수. 24, 그럼 1부터 24까지네. 1부터 24. A는 X bar X는 3의 배수. 이거 그 다음 B는 원소가 X래. X는 뭔데? X는 18의 약수에 대하여 A, N, A, A 여집합 합 B 여집합을 구하시오. 야, 이게 문제네. A 여집합 합 B 여집합. 이게 그 집합에서 여집합이 두 개 나오잖아? 여집합이 두 개 나오면 그 여집합을 두 번 구해야 돼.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드모르간의 법칙으로 여집합을 밖으로 빼. 빼놓고 그러면 여기 안에는 뭐가 되냐? 이게 바뀌지? A 합이 A 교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요 저기 여집합을 밖으로 빼고 요거 합집합은 교집합으로 바꿔. 이렇게 하면은 문제 풀기 편하지. 이걸 두 번 할 거를 한 번 하니까. 아, 저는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답이 나오긴 나와. 근데 너무 복잡하지 않냐. 그래서 이거 풀 때는 이렇게 풀어서 드모르간의 법칙으로 이렇게 고쳐서 풀면 더 편해. 그럼 이제 우리는 뭘 구하면 되냐, 그러면은. A 교 B만 구하면 되겠네. A 교 B. A 교 B를 구한 다음에 그 여집합 때리면 되지. 그럼 A는 3의 배수. 야, 이거 몇 개 안 되니까 그냥 써버릴까? A는 3의 배수니까 3, 6, 9, 12, 15, 18, 21, 24. 전체집합은 24까지야. B는 18의 약수니까 1, 2, 3, 6, 9, 18 이거네. B는. 그럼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A교 B지. A교 B. 그러면 A와 B의 교집합은 공통되는 거. 3 있네. 3. 3 있고 6, 9, 18. 아, 그래서 A 교 B는 3, 6, 9, 18이네. 3, 6, 9, 18. 근데 뭘 구한다? 그거 여집합. 그러니까 3, 6, 9, 18에 여집합을 구하란 얘기야. 요놈의 뭐라, 뭐? 부분, 아니, 저 원소의 개수. 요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는 거지. 그러면은 전체 집합은 아까 24개였잖아. 24, 아, 전체 집합 요거. 24 이하의 자연수니까 1부터 24, 24개라고. 그럼 24개에서 4개 빼면 되지. 4개. 그럼 얼마냐? 아니, 빼기지. 24개에서 4개 빼니까 20개. 그 답 20, 20이다, 20. 답 20이다. 이렇게 풀면 돼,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물어보는 게 드모르간의 법칙. 요거를 이제 우리가 봐둬야 된다. 11번.
전체 집합 U의 세 부분 집합 A, B, C에 대하여 A 빼기 B 집합에다가 빼기 C를 했더니 A 교 B 합 C의 여집합 가 성립함을 설명하시오. 그러면 이 문제의 특징은 뭐냐 이거. 야, 차집합 기호가 다 사라졌네. 차집합 기호가 사라지면서 뭐 교집합이 나오고 합집합이 나오고 여집합이 나오고, 그러니까 차집합 기호를 없애라 이거야. 차집합 기호를 없애라. 그럼 중요한 공식을 우리가 확인해야겠지. 차집합 A 빼기 B는 우리가 교집합과 여집합을 어떻게 나타낼 수 있다? A 교 B 여집합. 그러니까 왼쪽 집합 쓰고 빼기를 교집합으로 쓰고 오른쪽 집합에다가 여집합 붙여라. 이거거든? 그럼 이제 우리가 요거를 차집합 기호를 없앤다고. 그러면은 A 빼기 B 빼기 C잖냐. 그럼 이제 우리는 뭘 해야 되냐? 집합도 이 가로부터 먼저야. 가로 안에 있는 거. 아니, 가로 안에 있는 거 먼저다. 그러면 A 빼기 B는 왼쪽 집합 빼기는 교집합 바꾸고 오른쪽 집합에다 여집합을 붙여라. 요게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요거 빼기 C거든? 요거 빼기 C. 그러면은 이거는 요게 하나의 집합이라고. 빼기 요게 하나의 집합이고. 그래서 이걸 이렇게 쓸 수 있어. 어떻게 쓸 수 있냐? 집합이 두 개야. 야, 이거 집합 두 개다. 요거 집합 두 개. 그럼 왼쪽 집합 그대로 쓰고, 왼쪽 집합 A 교 B 여집합 그대로 쓰고, 그 다음에 요 빼기는 뭐로 쓴다? 교집합 쓰고, 교집합. 그 다음에 오른쪽 집합 쓰고 여집합 쓰라고. 이거라고, 이거. 이거. 아, 참. 근데 뭐가 나와야 되냐, 이거. 아, B랑 C랑 묶었네? 아, B랑 C랑 묶었어. 그러면 이제 여기는 교집합, 교집합이잖아. 교집합, 교집합이면은 결합법칙을 쓸 수 있어. 그래서 B랑 C를 묶어. 그러면은 A, 교, 가로, B, 여집합, 교, C, 여집합. 이렇게 쓸 수 있지. 결합법칙이다. 결합법칙은 교집합만 있거나 합집합만 있으면 이건 교집합만 있으니까 쓸 수 있다고. 그래 놓고, 그 다음에 뭐냐. 그거지, 드모르간. 여기 여집합, 여집합 있으니까 여집합을 밖으로 빼는 거야. 그렇게 되겠네. A, 교, 가로, B 합으로 바뀌고 C가 되고 여집합 바꾸고 나간다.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 이렇게. 자, 그래서 요 과정에 의해서 이렇게 나온다. 요 식을 쭉 써주면 돼. 12번. 12번. 아, 이거 중요한 문제야, 이거.
중요. 수능에서도 났었고. 어느 학교 학생 50명을 대상으로 학교 축제 홍보 포스터를 선정하기 위해 두 가지 안 A, B에 대해서 선호도 조사를 했대. 50명한테. 그래서 야, 50명한테 선호도 조사했지. 근데 A안을 선택한 학생 20명, 그러니까 애들한테 보여줘. 야, A가 좋은 애들 손 들어봐. 아까 28명 손 들었대. 그래서 이제 야, B안, 야, B가 좋은 애 손 들어봐. 35명이었대. 근데 이제 막 두 개 다 든 애도 있는 거야. 다 든 애도 있고, 아, 나는 A, B 다 싫다. 안 든 애도 있고. 그러니까 어떤 애는, A도 좋고 B도 좋고, 아, 난 두 개 다 들어야지. 아, 진짜 난 A도 싫고 B도 싫어. 아, 이게 뭐냐, 다 거지 같아. 그래서 안 든 애도 있고. 아무튼 막 그럴 수가 있겠지. 그랬을 때에 A안과 B안을 모두 택한 학생 수의 최대값과 최소값, 그 모두 택했다. 일단 이게 중요해. 그 모두 택하면은 이건 무슨 집합이 되는 거냐, 이거는. A도 택했고 B, 이 교집합이지, 교집합. 이거 일단 이해를 해야 돼. 합집합이 아니야. 이것도 모두라고 그러니까 애들이 합, 그게 아니라 A도 택하고 B도 택하고 이 교집합이야, 교집합. 교집합. 교집합이지, 교집합. 그러니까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A와 B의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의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는 거야. 교집합의 최대값과 최소값. 이해돼? 그러니까 N, A 교 B, 교집합 요놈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다. N, A 교 B의 최대값, 최소값. 그러면은 그럼 이게 그러면 A와 B의 교집합이 어떤 때 최대가 나오고 어떤 때 최소가 나올 건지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A와 B의 교집합. 그러니까 교집합이 최대가 나오는 교집합. 그럼 A와 B의 교집합이 최대가 나오는 건 이런 경우겠지. 최대 이런 경우 어떤 경우냐면은 야, 지금 B가 35다. B 집합이 30. 아, 이거 써야겠다. 이거 쓰고 해야겠다. 그러니까 NA가 28. 그러니까 A를 선택한 애들이 28명. 그 다음에 이제 B를 선택한 애들이 35명이야. 그러면 교집합이 최대가 나오는 게 어떤 경우냐면은 B집합이 이렇게 있고 A가 이 안에 들어가 버리는 거야. 이래 버리면은 A와 B의 교집합이 제일 크게 나오지. 이렇게 돼버려. 이렇게 돼버리면은 A와 B의 교집합은 여기가 돼버려. 그치? 이해되지? A, A, N, A 교 B는, N, A 교 B는 A가 돼버린다고, A. 교집합이. 그래서 뭐가 되냐? 28이 되는 거야, 28. 아, 참, 전체집합도 그려야겠다. 이거 전체집합 있지? 전체집합.
이렇게 돼버리면은 최대가 나온다. 최대. 자, 그럼 우리 최대 구했어. 요게 이제 최대야. 요게 이제 최대가 나올 때, 최대가 나올 때는 28명. 그러면 최소는, 최소. 그림을 조금, 그러면 최소는, 그럼 또 이제 학생이 또 이제 막 이렇게 머리를 쓰지 또. 아, 이게 최대면은 최소는 알 것 같습니다. 야, 그럼 최소는 어떻게 하냐? 최소는 이게 서로 소면 되겠네요. 이렇게. 얘가 A고 여기가 B. 아, 서로 소면 되겠네요. 이렇게 돼버리면 최소가 N, A 교 B가 0이 되는 거 아닙니까? 0. 그리고 이게 여기서 틀리지. 왜냐면은 전체 집합이 50명이잖아. 50명. 전체 집합이 50명이라. 여기가 50명이 된다고, 50명. 그러면 A는 몇 명? 28명. B는 35명. 야, 그러면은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가 있냐? 28에다가 35를 더해버리면 50이 넘어가잖아. 전체 집합. 그러니까 서로 소가 나올 수가 없어. 서로 소가. 그치? 그러면 28에다가 35를 더하면 얼마냐? 28에다가 35를 더하면 63이고 63? 두 개 더하면은? 두 개 더하면 63이니까 50이 나오려면은 빼기 13을 해야겠지. 그러니까 요게, 그러니까 교집합이 13은 반드시 나와야 돼. 13은. 최소한. 최소한 13이 나와야 돼. 그래서 이렇게 그릴 수가 있어. 이렇게 그리면 안 되고, 이렇게. 자, A가 A 집합이 있고 B 집합이 있으면은 적어도 요 안에 몇 개가 돼? 13개는 들어가야 전체 집합 50개가 나오는 거지. 50개. 그래야 28 더하기 35 빼기 13을 하면은 50이 떨어지니까 50, 전체 집합이 50이 나오니까. 그래서 최소한 전체, 그러니까 교집합은 13개가 나와야 된다. 13개. 13개. 그래서 0이 나오면 안 되고 13개가 나와. 그러니까 최소값은 얼마? 13이 되는 거야. 13. 13. 그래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 답은 이렇게 써야겠다. 최대값은 28명. 이렇게 쓰자 그냥. 그 다음에 최소값은 13이다. 이렇게 풀면 돼. 그 다음 13번. 13번 전체 집합 U는 원소가 1, 2, 3, 점점점 10. 그러니까 원소 10개네. 자, 이거의 두 부분 집합 AB에 대하여 A 빼기 B는 X bar X는 짝수. 짝수니까 2, 4, 6, 8, 10이네. 2, 4, 6, 8, 10. 그 다음에 A 합 B 교 A 여집합은 X bar X는 홀수인 소수?
홀수인 소수니까 3, 5, 7이네. 3, 5, 7. 홀수인 소수는 2가 안 들어가지. 10보다 작은 소수가 2, 3, 5, 7인데 홀수라고 했으니까 3, 5, 7이라고 가 성립한다. 집합 A의 원소의 개수가 최대일 때 집합 B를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 집합 A의 원소의 개수가 최대. 아, 이거 문제 쌈박하다. 어렵네. 어렵다 이거. 자, 그럼 이제 우리 이것부터 봐야 돼. 이거 A 빼기 A에서 B를 빼면은 짝수다. 짝수다. 그러면은 짝수니까 다 써버릴까? 2, 4, 6, 8, 10. 근데 이제 학생들이 이게 어려울 거야. 뭐가 어렵냐면은, 아, 이거를 A 교 B 여집합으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치. 처음 풀 때는 헷갈릴 거야. 이거 바꿔서 풀어야 될 거. 왜냐면 여기 보면 또 막 교집합 나오고 여집합 나오고 이거 바꿔야 되는 거 아닌가? 아, 불안한데. 아, 좀 그게 좀 어렵지, 그치? 그게 좀 어려울 거야. 결론부터 말하면은 이 문제에서는 이 상태로 푸는 게 편해. 이 상태로. 이 상태로 푸는 게 편하다. 어차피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집합 A도 모르고 B도 모르고 A 빼기 B라면 우리는 이거 벤 다이어그램 그리기는 편하거든. 벤 다이어그램. 그래서 이렇게 놓는 게 더 편해. 편하다. 그러면 두 번째 이제 이걸 보는 거야, 이거. 이거 보면은 A 합 B 교 A 여집합. 이거 이제 푸는 방법이 두 가지인데, 이거 딱 보고 여기는 합집합이고 교집합이고 분배 법칙으로 풀어도 되고, 돼? 그렇게 풀어도 상관없어. 분배 법칙 풀어도 되고, 어떤 학생이 눈치 빠른 학생이 이걸 봤을 거예요. 어? 교집합하고 여집합이 붙었네? 이거를 차집합으로 바꿔주는 거야. 이거를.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바꿔서 풀어도 돼. A 합 B에다가 빼기 A랑 같다 이거지. 이거. 그게 이거란 얘기잖아. 357. 그지? 이게 357이라는 얘기거든. 그러면 이제 이거는 뭐냐? A 합 B에서 A를 뺀 함수는 뭡니까? 아니, 집합은 뭡니까 도대체? 야, A 합 B에서 A를 빼봐. 여기 A가 있고 B가 있거든? B. A 합 B. A 합 B. 그러면 이제 A에다가 B를 더해. B. 그러니까 이제 B가 이제 두 부분이지. 교집합인 부분하고 교집합이 아닌 부분 두 가지야. 두 가지. 요게 A 합 B지. A 합 B. 여기에서 A를 뺀다고. 그럼 A 빼면 어떻게 되겠냐? A. A를 빼버리면 이렇게 돼버려. 어? 뭐가 돼버리냐? A 합 B에서 A를 빼버리면은 마치 B에서 A를 뺀 거랑 똑같아져. 그치? 어, 그러네. A 합 B에서 A를 빼버리면은 B에서 A를 뺀 거랑 같다. 그래서 요 3, 5, 7이 뭐냐면은 이게 B에서 A를 뺀 게 3, 5, 7이라는 말씀이야. 아, 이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A에서 B를 빼면 2, 4, 6, 8, 10이고 B에서 A를 빼면 3, 5, 7이다. 요거 두 개를 알려주는 거야, 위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놓고 풀면은 뭐가 좋습니까? 벤 다이어그램을 그릴 수가 있지. 벤 다이어그램을. 벤 다이어그램. 그럼 밑에 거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면은, 자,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자. 전체집합은 1, 3, 4, 5, 6, 8, A 빼기 B, A 빼기 B는 2, 4, 6, 8, 10. 그럼 A 빼기 B는 여기지, 여기. 요 안에 들어가는 거야. 요 안에 들어가는 게 2, 4, 6, 8, 10이라고. 10. 그러면은 이제 B 빼기 A는 3, 5, 7이야. 그럼 B 빼기 A는 여기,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요 부분. 여기가 3, 5, 7이라고. 3, 5, 7. 일단 여기까지 그렸어. 근데 지금 뭐라 그러냐면은 집합 A의 원소의 개수가 최대래. 집합 A의 개수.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그럼 빠진 게 뭐냐? 그럼 여기서 지금 빠진 게 1이 없네. 그치? 1이 없고 2 있고 3, 4, 5, 6, 7, 8, 9가 없네. 1하고 9가 없네. 그럼 1하고 9는 도대체 어디 들어갑니까? 모르지. 1하고 9는 어디 들어가는지 몰라. 근데 A의 집합 A의 원소가 최대라고 했잖아. 최대. 최대라고 했으니까 1, 9는 여기 들어가겠네. 여기 들어가면은 집합 A는 몇 개가 되냐? 7개 되는 거지. 7개. 그러면은 NA는 7이 된다고. 그러니까 1, 9가 여기가 교집합에 들어가 버리면은 뭐가 된다? 집합 A의 원소의 개수가 최대 7개가 나온다. 7개. 자, 그러면 이제 집합 B는 뭐가 돼? 그럼 이렇게 돼버리면은 집합 B는 요게 되겠네. 요게. 따라서 집합 B는 1, 3, 5, 7, 9가 된다. 그 답이 1, 3, 5, 7, 9야. 답이다. 자, 그래서 학생들은 아마 이게 지금 어려울 거야. 이제 뭐가 어려우면 이거 딱 보고, 야, 이거를 교 여집합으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이 부분이 좀 어려웠을 거야. 이건 그냥 푸는 거야. 그냥. 그냥. 그 다음에 요게 이제 B 빼기 A로 나온다는 거. 근데, 그러면 이제 학생들이, 이거 분배 법칙으로 푸는 거를 그럼 보여줄게. 분배 법칙. 그럼 요 놈이 A 빼기 B가 나왔는데, 그럼 분배 법칙으로 어떻게 합니까? 야, 분배 법칙 하지. 그러면은 교 A를 여기 여기 때리는 거야. 그러면은 A 교 A 여집합이 나오는 거고, 합집합 가로 B 교 A 여집합이 되는 거지. 그러면은 A와 A 여집합의 교집합은 뭐가? 공집합이지, 공집합. 이거 공집합 된다고. 공집합에다가 B와 A 여집합의 합집합을 해버리면 공집합에다 더하면 요것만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B 교 A 여집합이 나오는 거지. 결론은. 그 B 교 A 집합은 뭐야? 야, B 빼기 A잖아. B 빼기 A. B 빼기 A. B 교 A 여집합은, 아이, 찌그러졌냐. B 교 A 여집합은 B 빼기 이렇게도 나온다 이거지. 이렇게 해서 분배 법칙 해도 답이 나온다. 나오지? 나온다. 뭐 이렇게 풀어도 답이 나오고 어떻게든 상관없으니까. 14번. 100 미만의 자연수 중에, 그러면 이제 이게 전체집합이야. 그러니까 요거 중에서만 그 집합이 있는 거거든. 전체집합이라고. 7의 배수가 아니고 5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3이 아닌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죠. 아, 이거 문제, 야, 이거 문제가 좀 그러네. 7의 배수가 아니고 5의 배수 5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3이 아닌, 이래버리면은 이거를, 그러니까 아닌 거는 집합으로 나타낼 수가 없거든. 그러니까 7의 배수는 집합으로 나타낼 수 있지, 집합으로. 근데 7의 배수가 아닌 거, 7의 배수가 아닌 거를 집합으로 따로 나타낼 수는 없고, 7의 배수의 집합에 여집합이 7의 배수가 아닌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7의 배수가 아닌 집합을 집합으로 잡는 게 아니야. 그럼 뭘로 잡아야 되냐? 그러니까 이거는 이걸 잡아야 돼. 7의 배수의 집합을 7의 배수를 집합으로 잡는 거야. 아, 그럼 아니라며요. 그러니까 여집합 잡는 거지. 이것도 마찬가지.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3인 거를 집합으로 잡는 거야. 여기 아니라는데요. 아, 그러니까 여집합을 잡아야지. 그러니까. 그렇게 놓고 푸는 거야. 이거 문제가 이렇게 좀 그러네. 그러면 일단 우리가 이제 이거를 이제 집합으로 정리를 해야 돼. 그럼 전체 집합은 100 미만의 자연수니까, 아, 그러면 조건제시법으로 쓸까? X bar X는 100 미만의 자연수. 100 미만의 자연수니까 100은 안 들어간다. 99까지야. 100 미만의 자연수니까 99까지다. 100 안 들어가. 1부터 99까지야. 그러면 이제 그러면 A 집합이라 쓰자. A로. A는 뭐가 되냐? 7의 배수. 7의 배수. 그러면 X bar X는 7의 배수. 7의 배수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B집합 5로, 그러면 X bar X는 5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3인 자, 이렇게 쓰면 되겠다. 집합 B는 X bar X는 5로 나눠서 나머지가 3인수. 자, 그럼 이렇게 이제 우리가 집합으로 정리를 했고, 그럼 여기에서 핵심은 뭐냐? 고. 아, 요게 핵심 요거. 그럼 구하는 거는 7의 배수가 아니고 5로 나눠서 나머지가 3이 아닌 집합이거든. 그러니까 일단 7의 배수가 아니고, 지금 뭐야? A 여집합 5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3이 아니고 B의 여집합, 그 다음에 이 문제의 핵심 요 고다 고. 그러니까 고니까 A 여집합이어야 되고 B 여집합이어야 되고, 그럼 두 집합이 뭐야? 교집합이 되는 거지, 교집합. 그러니까 A 여집합이어야 되고 B 여집합이, 이걸 구하라는 얘기야, 이거. 이 문제 핵심은 요거다. 요 고. 고가 뭐가 돼? 요게 교집합이 된다는 거. 고가 교집합을 알려주는 거야. 교집합. 교집합. 이게 핵심이야. 고는 교집합. 그러면은 이걸 구하는 거. 그러니까 요놈의 이제 개수지, 개수. 개수. 그러니까 이거를 그래서 우리가 수학으로 표시하면 이렇게 돼. N 가로 A 여집합 교 B. 이걸 구하라는 얘기야, 이거. 야, 그러면은 이제 이걸 구하면은 여집합이 두 개 있으면은 드모르간의 법칙이다. 드모르간의 법칙. 그래서 여집합을 하나만 쓰는 거야. 그러니까 A 합 B 여집합 되는 거지. 드모르간의 법칙. 교집합이 합집합으로 바뀌어서 이걸 구하는 거지, 이거. 그러면 합집합의 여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합집합의 여집합 원소의 개수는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에서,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에서 A 합 B의 원소의 개수를 빼면 되는 거지, 그치? 빼면 된다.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어렵네. 그럼 전체 집합은 몇 개였지? 1부터 99까지. 그러면은 전체 집합은 99가 되는 거고, 1부터 99까지니까 빼기 NA 합 B. 아, 이게 문제네. NA 합 B. 아, 이거 NA 합 B. 그러니까 A 합 B의 원소의 개수. 그러면은 우린 또 뭘 해야 된다? 요걸 또 따로 봐야 되지. N. 그러면 도대체 NA 합 B는 뭡니까 도대체? 그러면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 어떻게 구하냐? NA 더하기 NB 빼기 NA. 이거 지금 집합 마지막 문제다. 어려울 수밖에 없어. 이거 구하지, 이거. 그치? 지금 우리 요거 구하기 위해서 이 짓을 또 따로 하는 거야. 그러면은 NA 더하기 NB 빼기 NA 교 B니까 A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A 집합은 7의 배수잖아. 7의 배수. 그러면 1부터 99까지 7의 배수는 그럼 99 나누기 7 하면 되겠네. 그러면 14지, 14. 그러니까 14개. 그러니까 99 나누기 7 하면은 14야. 14하고 나머지 1이 남지. 그러니까 14개고 더하기 더하기, 야, B집합. B집합은 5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3이 나오는 거거든. 그러면 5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3이 나오는 수는 B집합. 5로 나눴을 때 나머지 3, 그 3이 있겠지, 3. 그 다음에 8이 있겠지. 그 다음에 13이지. 18이지. 아, 이거 다 써버릴까? 아이씨, 23, 28, 33, 38. 이거야, 이거. 43, 48, 53, 58, 63, 68, 그 다음에 73, 78, 83, 88, 93, 98. 이거지. 그 전부 몇 개냐, 이거면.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열여섯, 열여덟, 스물, 20개네. 그러니까 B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20개야. 20개. 20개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거네. 빼기, 빼기. 아, N, A 교 B. N, A 교 B. 그러면은 A 집합과 B 집합의 교집합. 그럼 B 집합 원소는, 야, 그럼 B 집합 원소는 다 구했잖아. B 집합 원소는 이렇게 20개거든? 20개? 그러면 요 집합 중에서 뭘 구해야 돼? A와 B의 교집합. 그러면 A는 7의 배수였잖아. A는 7의 배수였잖아. A는 7의 배수니까, 그러면 B집합의 원소 중에서 7의 배수를, 지금 7의 배수 몇 개야? 28. 그 다음에, 몇 개냐? 7의 배수, 7의 배수. 8, 아니, 63. 그 다음에 78. 없나? 3개지, 3개? 7의 배수가? 그치? 그러면 요게 이제 B집합인데, 7의 배수가 3개가 있지, 요 중에. 그러니까 3개라고 3개. 빼기 3. 이거야, 이거. 그러니까 답이 얼마야 돼, 그래서? 답이 14 더하기 20, 31이네, 31. 31. 그래서 답이 31이 아니라 합집합이 31이라고. 그 여기다 31 집어넣으면 되지, 31. 그러면은 답은 뭐냐? 99, 31 빼니까. 답은 68. 68. 그 답이 그래서 68개다, 68개. 와, 이거 문제 어렵네. 그러니까 마지막 문제니까 이 정도는 풀어야지. 열심히 하자.